안녕하세요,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어, 제 이름은 램씨입니다. 저는 싱어송라이터 그리고 프로듀서로 일하고 있는 뮤지션이고요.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일단 정말 오랜만에 이피로 여러분들께 어, 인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는 앨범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어, 함께 그 저의 만족감을 <laughs> 어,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목표이겠지만 그 음악을 항상 하고 있을 때 늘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의 목표 중 하나거든요. 근데 어, 이번 앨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냈던 곡들과는 다른 어떤 성격과 그런 톤이나 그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 스스로에게도 어, 뮤지션으로서 좀 성장한 계기가 된 것 같고, 어, 특히나 이번 앨범에는 가사적인 면에서 많이 신경을 썼던 부분이라 어, 듣는 사람들에게도 이 가사들이 어, 위로가 되고 좀 공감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laughs> 사실 많은 사랑과 이별을 했음은 분명합니다만 그게 최근에 이별했기 때문에 그걸 쓴 것은 아니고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서 뭐 수많은 이별들을 한꺼번에 모아 이렇게 좀 그 후폭풍이라고들 하죠. 그것을 좀 다뤄본 곡입니다. 램, 램덤. <laughs> 어, 네, 램덤 라디오는 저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매주 월요일 아홉 시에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매주마다 이제 다른 섹션으로 저희 팬들과 소통을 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사연을 받을 때도 있고, 그리고 저의 플레이리스트를 알려드릴 때도 있고, 심지어 어, 제가 정말 어려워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팬들과 곡을 쓰는 코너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요즘에는 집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 많다 보니 어, 이렇게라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어, 채널을 마련은 했으니까 어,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어, 저는 늘 언제나 그랬듯이 여러분 앞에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더 한 단계 발전된 모습으로 어, 오래오래 음악을 할 예정이니까요. 어, 늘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좋게 좋게 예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